자, 두 번째 시간에는 그 저번 시간에 만들었던 것을 이어서 바로 요번에 이어서 한번 강의를 해보겠습니다. 자, 사이버링크 파워디렉터를 실행합니다. 자, 최대 기능 편집기 누르시고요. 어, 요번 시간하고 다음, 요번 시간하고 바로 이어서 강의하는 시간이 오늘 파워포, 파워디렉터에 대해서 최종적으로 마무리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잘 보시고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을 이제 한번 가져와 볼 건데요. 어, 일단 기본 영상 먼저 불러와 볼게요. 자, 배웠던 것을 한번 다 종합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제 거는 여기, 어, 영상이 그 자료 방안에다가 저번 시간에 요거를 모아놨죠. 요렇게. 네, 이렇게 모아놨고, 네. 그 다음, 어, 핸드폰으로 좀 전에 만들었던 것도 한번 갖고 와 볼게요. 요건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음, 컴퓨터에 일단 잭을 연결합니다. 자, 제가 직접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잭을 먼저 이렇게 꼽으시고요. 네, 그 다음 핸드폰에서도 연결을 하시고, 네, 그 다음, 어, 컴퓨터에 가시면은, 네, 컴퓨터에 가시면 여기에 자기 모델명이 뜰 거예요. 일단 패턴이 잠겨 있거나 핸드폰에서 허용이 있으시면 꼭 누르시기 바랍니다. 네, 이거 누르시고요. 이게 폰이 안 뜰 때는 패턴이 잠겨 있거나 뭐 이런 경우일 거예요. 네, 잭이 정품 잭이 아닐 때도 안 뜨더라고요, 요즘에는. 네, 이걸 더블 클릭하시고, 자, 저희가 저장되어 있는 게 어딨냐면 디씨아이엠이라는 곳에 저장이 되어 있어요. 네, 디씨아이엠에 멸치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방이. 네, 여기 안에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어, 좀 전에 만들었던 거를 한번 보면 이거랑 그 다음에 음, 요거랑 요거 세 개, 그 다음 어, 요것도 만들었죠. 이렇게. 네, 다섯 개, 여섯 개, 요거까지 해서 일곱 개, 요것도 만들었는데 지금 일곱 가지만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네, 컨트롤 C를 해서 복사하시고요. 네, 선택할 때는 컨트롤 키를 눌러서 하나씩 누르시면 돼요. 네, 원하는 것만 선택할 때는. 네, 자기 방에 이제 갖다 놓습니다. 영상이 있는 곳에 뭐 문서방일 수도 있고 바탕화면에다 해놓으셨을 수도 있고, 네, 자기 방에다 일단 갑니다. 다음 자료방에다 이거를 그대로 붙여넣기를 합니다. 컨트롤 V. 네, 아까 복사할 때는 컨트롤 C, 컨트롤 V 이렇게 영상을 먼저 가져오시고요. 자, 어, 여기에서 지금 필요한 게 뭐냐면 요거 불러오기를 해서 음, 앞에 인트로 영상 있죠. 그 다음에 끝 영상. 제 거는 요게 인트로 영상, 그 다음에 끝날 때 쓰는 게 요거. 네, 그 다음에 짤방으로 쓸 게 요거예요. 네, 이렇게 세 개를 일단 불러와 보겠습니다. 이렇게 세 개를 한번 불러와 볼게요. 자, 이렇게 나왔는데, 어, 요거를 지금 이렇게 한번 어떤 건지 풀-, 미리 갖다 놓은 요 플레이를 한번 해보시면 돼요. 잘 모르시면. 네, 컷이네요. 그러면 얘는 컷이죠, 이름이. 어, 여기 이름을 원래 바꿔놓고 갖고 왔어야 되는데 지금 얘는 네, 시작 인트로예요. 시작 인트로니까 요거를 잡아서 제일 먼저 앞에다 놔야 되겠죠, 이렇게. 네, 시작 인트로 먼저 놓고, 그 다음 어, 영상 시작하기 전에 착 커트 한 번을 딱 해보겠습니다. 갖다 놓고 한번 요까지만 잠깐 볼게요. 그러면 플레이를 해서, 네, 플레이를 하면, 아, 좀 늦게 움직이네요. 네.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어, 여러분들도 이걸 잘 이용하면, 어, 이제 그, 잘 이용하면 전문가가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멸치 앱을 잘 이용하시면. 자, 여기다가 이제 만들고 싶은 거를 갖다 놓으시면 돼요. 사진 같은 것도 갖다 놓으시고, 음, 네. 그 다음에 영상 같은 경우도 갖다 놓으시고, 이렇게 갖다 놓고, 다른 사진도 이렇게 갖다 놔보고요. 이런 거는 저번에 다 배웠어요. 네, 앞장을 꼼꼼하게 잘 보시면 바짝바짝 붙여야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아, 맨, 영상을 중간에 하나 놓고요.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갖다 놔보겠습니다. 이렇게. 네. 어, 이게 떨어지면 빵꾸가 나면 중간에 영상이 새까맣게 나옵니다. 네. 일단 사진만, 사진 길이를 컨트롤 키를 다 눌러서, 네, 길이를 한 칠 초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음, 이게 오 초도 적당하긴 한데요. 음, 지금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뭘 넣을 거냐면 여기에 장면 전환 효과를 넣을 거예요. 음, 장면 전환 효과를 넣을 거기 때문에, 어, 이게 조금씩 줄어들어요. 그러면 네. 어, 본인이 보시고 마음에 드는 것을 한번 골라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또 딱 보시고요. 음, 비행기니까 여기 비행기 그때 한번 해봤, 해봤죠. 이렇게. 네. 정확하게 작업하시려면 얘를 약간 넓히세요. 이렇게 넓혀서 약간 넓히고 작업하십니다. 그 다음에 마음에 드는 것을 이렇게 갖다가 놓습니다. 중간중간에 이렇게 영상에다가 사이사이에다가 일단 갖다가 놓습니다. 네, 저는 다 일관성 있게, 아, 다른 걸로 한번 해볼까. 이번에는 이렇게 모으기 같은 거라든가 이렇게 한번 넣어 볼게요. 네, 보시고 마음에 드는 걸로 한번 넣어 봅니다. 네, 이런 것도 한번 넣어 보고요. 이렇게. 네, 그다음에 이런 것도 한번 넣어 보고, 음, 쭉 내려가서 다른 것도 넣어 봅니다. 네, 이렇게 해보시고요. 자, 그러면 일단 장면 전환 효과는 다 넣었어요. 네, 다 넣었고, 어, 그 순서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음, 제일 먼저 이렇게 시작하고, 아, 끝 인트로를 이제 갖다 놔야 되겠죠. 끝 인트로를 이렇게 갖다 놓습니다. 이렇게. 네. 영상 배치를 먼저 하고요. 배치를 하고, 그 다음 동영상 중에서 불필요한 걸 잘라내야 됩니다. 그걸 작업을 먼저 하시고요. 음악은 맨 마지막에 넣는 거예요. 그렇게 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 특수효과 몇 개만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여기서 에프엑스에서 예를 들어서 여기 밤중이니까 불꽃놀이가 잘 어울린다 그랬었죠? 음, 여기에서 불꽃놀이를 한번 넣어 볼게요. 제가.
지금 이제 다 배웠던 거 이제 복습하는 시간이에요. 불꽃놀이를, 네, 불꽃놀이가 종류가 세 가지가 있는데, 어, 여기 어떤 게 잘 어울릴지 한번 보고 넣어 보겠습니다. 요거 두 번째 걸로 여기쯤에다 이렇게 넣어 볼게요. 네, 한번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영상에 나-, 반영이 됩니다. 네, 요 정도만 길이를 더 넓힐 수도 있고 줄일 수도 있는데 지금 요 정도만 해도 잘 무난하게 잘 들어간 것 같아요. 어, 특수효과는 군데군데 몇 개만 넣어도 되게 멋있습니다. 지금 요렇게 한번 넣어봤고요. 음, 다른 것도 효과를 또 넣을 수가 있어요. 뭐 이렇게 많이 집어넣으면 지저분하긴 한데요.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그, 아, 비행기 있는 부분에다가 컬러 페인팅 효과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에프엑스에다 딱 갖다 놓고 길이기를 조절합니다. 이렇게 딱 파란색에, 파란색에 얘를 화살표 두 개가 나왔을 때 이렇게 파란색 라인이 있을 때 다듬기 전용으로 딱 맞춥니다. 이렇게. 네. 그러면 얘는 색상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볼게요. 네, 이렇게 영상이 모션이 나왔다가 이렇게 컬러 페인팅 효과가 지금 이 모션이 들어간 겁니다. 네, 여기 동영상까지 겹쳐서 잠깐 나왔네요. 이렇게 아, 알아두시면 되고요. 자, 요것도 잘 보시고 활용하시고, 그 다음, 음, 여기서는, 여기서는 뭐 굳이 안 넣어도 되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넣을 게 없어서 그냥 패스할게요. 어, 지금 한번 마무리하는 시간이니까 하나씩은 다 적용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사진에다가 요 모양이 한번 나오게끔 넣어 볼게요. 자, 요 모양을 넣어서 여기다 그대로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밑에다가 네, 갖다 놓고요. 더블 클릭을 해서 네, 사이즈를 맞춰 봅니다. 이렇게 사이즈가 이렇게 나오게끔 이렇게 조정해 보고요. 크기 조절을 약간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 확인 딱 누릅니다. 그러면 플레이를 할 때 이 부분은 이렇게 그 부분이 나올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왔다가 사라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길이길이를 좀 줄일게요. 음, 좀 더 줄여야 되겠네요. 네, 이 정도만 나오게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특수효과 같은 경우도 한번 다 배웠는데 지금은 한 번만 하나만 넣어 보겠습니다. 여기다가 그냥 넣어 볼게요. 여기다 이렇게 맞춰 놓고 음, 얘를 잡아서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네. 공간이 있으면 이 라인 바 이제 하나씩 공간을 활용하실 줄 아셔야 돼요. 위에서부터 이렇게 맞춰서 적용을 해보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맞춰서 해보시고요. 효과가 많이 들어갈수록 약간 컴퓨터 성능이 떨어지면 약간 끊기는 느낌이 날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빛이 내려오네요. 네, 이렇게 해봤고, 지금 사진하고 여기 끝나는 영상이 바로 겹쳐서 나옵니다. 이렇게 여기까지가 바로 시작되는 부분이라서, 네. 그래서 나오다가 여기 부분에서 보니까 먼저 영상이 같이 나오네요. 여기 겹쳐졌죠, 여기가? 네, 플레이를 해보면 어, 지금 이 효과가 지금 멈, 이 버벅대요, 컴퓨터가. 지금 약간 이게 특수효과라서, 네, 플레이를 해보는데 약간 멈칫멈칫하네요. 자, 그 다음 글자 넣는 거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글자 넣는 거. 네, 글자 넣는 거는 지금 여기다가 어, 여기는 위치를 먼저 맞춰 놓고요. 얘가 비행기인데 비행기를 어, 비행기를 하나로 통일해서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비행기를 모든 콘텐츠에 가서 기본을 잡아다가 음, 여기 T라인 바가 있어요. 여기다 갖다 놓습니다. 이렇게. 네. 꼭 요, 뭐 삼이나 이렇게 해도 되는데 T라인 바에다 글씨는 이렇게 통일돼서 넣으시는 게 더 깔끔합니다. 더블 클릭하시고 네, 비행기라고 써보겠습니다. 비행기라고 쓰고요. 네, 이렇게 쓰고 글씨 크기 조절해서 네, 적당하게 여기다 이렇게 놔보겠습니다. 그 다음 색상을 이거는 한번 바꿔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파란색으로 한번 해볼까요? 비행기가 네, 이렇게 파란색으로 한번 넣어봤고요. 네, 다음 효과 들어가서 시작 효과랑 끝 효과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네, 다 기억나시나요? 이거 다 배웠는데 한 번씩 자기가 좋아하는 걸로 시작할 때는 뭐 이런 식으로 나왔다가 끝날 때 모션은 종료 효과를 눌러서 네, 좀 내려가신 다음에 이제 끝날 때 사라질 때는 어떻게 사라질지를 이제 보시는 거예요. 나왔다가 네, 이렇게 사라집니다. 이렇게 확인을 해볼게요. 자, 길이를 맞춰야 되니까 여기서 길이를 화살표 두 개가 나왔을 때 이렇게 살짝 줄이시면 돼요. 파란색 바가 나왔을 때 네, 지금 겹쳐져서 이건 약간 더 줄여야 될 것 같아요. 요 정도. 네, 이렇게 더 줄이셔야 됩니다. 음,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어, 다른 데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음, 자, 글도 한 두 개씩 한번 써볼게요. 전기 의자인데 얘는 여기 글은 여기다 이렇게 놓고 여기다 쓰셔야 돼요. 여기다가 어, 얘를 클릭해서 그대로 복사할 수 있어요. 컨트롤 C, 그 다음에 기준점을 찍고, 네, 여기다 기준점을 찍고요. 네, 그 다음 여기다가 글자에다 찍고 컨트롤 V를 합니다. 네, 그 다음 더블 클릭해서 전기 의자라고 바로 바꾸시면 돼요. 네, 지금 이게 효과가 있어서 되게 멈칫멈칫. 전기 의자.
네, 이렇게 하고요. 화살표 오른쪽 한번 눌러주시고 이렇게. 네, 밑으로 약간 내려야 되겠네요. 이거는 뭐 모션이라든가 글씨를 바꿀 수가 있고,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전기의자를 음, 이 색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확인 누르시고요. 이렇게 네. 끝부분이 여기 딱 맞네요. 이거는 네, 이렇게 해봤고요. 지금 글씨 넣는 것까지 한번 배워봤고요. 요것도 배워봤고, 네. 그 다음 음, 음악을 한번 깔면 되겠죠. 이제 음악을. 자, 음악을 여기 부분은 지금 영상에 소리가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여기 부분, 여기서부터 요까지만 음악을 넣으시면 돼요. 자, 어, 처음에 가서 요거 미디어룸, 이것도 많이 물어봐요. 여기서 가져오는 거 가져올 때는 미디어룸 누르시고 어, 여기 불러오기, 네, 음악을 불러옵니다. 음악이 어, 자료방에 음악이 하나 받아놓은 게 있었는데 음악방이 따로 있네. 네, 여기다가 음악을 하나 가져와서, 네. 음악은 여기 음악 들어가는 곳이 있어요. 여기다 꼭 안 넣으셔도 되는데 이런 데다 넣어도 되지만 여기다 넣는 게 더 깔끔합니다. 네, 공간이 없을 때 이런 데 활용하시고요. 여기다 넣으세요. 이렇게 딱 맞히시고 끝부분을 쭉 잡아서 뒤로 쭉 갑니다. 이렇게 쭉 맞히시면 돼요. 네, 어디가 끝부분인지 일단 한번 옮겨보면서 조금만 더 가면 되겠네요. 쭉, 네, 살짝 움직이시면 네, 여기까지 이렇게 딱 맞히시면 딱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잘하셨고요. 자, 요거를 다 했으면, 요걸 다 했으면 일단 프로젝트 저장을 합니다. 지금 한 작업 내역을 먼저 저장하세요. 네, 파일, 프로젝트 저장. 네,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어, 노인복 충주 자기 방에 프로젝트 방이 있어요. 여기다가 오늘 요거는 음, 파워디렉터 강의죠. 파워디렉터, 네, 뭐 이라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나중에 삼이라고 하셔도 되고, 네, 저장하시고요. 자, 작업 파일을 저장하시고, 네, 그 다음 제작에서 이제 만드셔야 되는데, 이걸 영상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어, 질문이 가장 많은 게 이런 부분이 질문을 받았습니다. 자, 뭐를 받았냐면 에이브이씨가 지원이 안 되시는 분이 있어요. 얘가 용량이 좀 작거든요. 이게 안 되시면 에이브이아이로 만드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건 다 먹혀요. 네, 얘로 만드시면 되는데, 얘를 해보고, 얘를 해보고, 뭐 눌렀을 때 무슨 유료 메시지가 뜬다든가, 아니면 요 점점점을 누르고 시작을 눌렀을 때 유료 메시지가 뜬다든가, 그러면 이걸 무조건 에이브이아이로 하셔야 돼요. 컴퓨터 성능이 예전 거는 이게 지원이 잘 안 되더라고요. 해보니까 요즘 건 다 지원됩니다. 네. 자, 점점점 눌러서 경로 지정합니다. 음, 컴퓨터에 자기 방에 가서요. 어, 저는 요 동영상 방에다가 지금 만들 건데 얘가 이름이 이십육 강이에요. 이십육 강. 네, 오늘 만들 게 여기 이제 파워디렉터 네, 여기 최종이죠? 최종이라고 쓸게요. 네, 저장 누르시고 네, 시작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쭉 만들어져요. 여기서부터 여기 끝까지 다 가면 만들어진 거예요. 음. 자, 어, 바로 이어서 요거를 어, 유튜브에 올리는 것을 한번 설명해 드리고, 유튜브 안에서 이제 그 머리글이라든가 이런 것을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